아, 오늘 날씨 좋네요. 날씨가 좋아가지고 산책 가려고 지금 나왔습니다. 석촌호수에 벚꽃이 많이 폈다 그래가지고 자전거 타고 지금 석촌호수 가는 길이거든요. 아파트 단지에 놨는데도 와, 여기 벚꽃이 장난 아니에요. <laughs> 그래도 석촌호수 가서 또 돌아보는 재미도 있으니까 자전거 타고 석촌호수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와, 근데 자전거 엄청 많다. <laughs> 나같이 생각하는 사람도 엄청, 엄청 많구나. 도착을 해서 자전거 자물쇠를 좀 잠궈야 돼. 뭔가 이렇게 사진 찍을 수 있는 거 만들어놨네. 아, 이 벚꽃 엄청 많네요. 아, 이야, 멋지다. 벚꽃이 절정인데? 완전, 오, 사람도 엄청 많네. 벚꽃이 펴서 그늘이 질 정도로 벚꽃이 만개했어. 와, 오랜만에 밖에 나오니까 좋다. 좋네요, 정말. 좋아요. 사람도 <laughs> 대박. 아, 이렇게 많은 사람들 진짜 오랜만에 본다. 그늘 져가지고 덥지도 않고 딱 좋다.
다음에서 올라갈까?
사람 엄청 많다.
잘.
산책을 하러 왔는데 사람이 엄청 많아서 천천히 걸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네. 천천히 걸어야 되겠다. 운동 겸해서 좀 빨리 걸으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네. 빨리 걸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laughs> 아, 여기 예전에 오리 가족 있었는데 어디 갔지? 오리 가족? 오리 집은 보이는데. 오리 가족이 사라졌어. 여기 외국 사람들도 많네. 오리, 오. 아, 오리 가족도 여기 있었네. <laughs> 야, 오랜만에 이 많은 인파를 보는 것 같네. 와, 오랜만에 진짜 이렇게 많은 사람 보는 것 같아. 사람들이 좋으니까 거의 벚꽃의 마지막이라고 다 지금 벚꽃 보러 나온 것 같아. 그리고 석촌호수가 확실히 이쁘네. 벚꽃이 딱 이렇게 둘레길처럼 한 바퀴 이렇게 둘러져 있으니까 벚꽃 구경하면서 이렇게 돌아보니까 참 좋네. 석촌호수가. 그냥 사람들 가는 방향 따라가지고 이동해야 되는 분위기? <laughs> 아, 역주행은 불가능합니다. 경찰 아저씨도 있어. 경찰 아저씨. 안전을 위해서 우리 경찰 아저씨도 있고, 확실히 사람이 많으니까 안전에도 신경을 쓰는 모습을 보이네. 좋다. 좋네요. 진짜 사진 찍은 사람도 엄청 많다. 아, 혼자 나온 사람 저밖에 없어요. 저밖에 없어. 다 <laughs> 둘 이상이야. 다 둘 이상. <laughs> 오, 석촌호수 조망지점? 오, 이런 게 있었어. 오, 밤에 야경 멋있겠다. 아, 여기 외국 애들 엄청 많아 여기. <laughs> 아, 좋네. <laughs> 아, 한국 사람도 좋아하고 외국 사람도 좋아하고 다 좋아하네 여기는. 뭐랄까, 그냥 꽃 보고 걸으니까 그냥 기분이 좋네. 사람들이 또 표정들이 밝으니까 그냥 표정들 보는 것도 좋고 좋네요. 또 가끔은 이렇게 밖에 나와가지고 햇빛도 쬐고 나들이도, 아이고 죄송합니다. 나들이도 좀 하고 해야 되는데. 아, 좋다. 햇빛이 진짜 좋다. 아이고, 좋네요. 오, 몰랐는데 감시 카메라가 있었네. 오, 여기 많네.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우와. CCTV가 이렇게 많은지 몰랐네. 오. 아, 역시 안전한 대한민국. 아, 오랜만에 과학수 하니까 좋다. 아, 좋습니다. 아이고, 안전요원들도 외국인들도 많고.
일방 통행이라 이동 안 됩니다. 일방 통행이다, 일방 통행.
아, 일반 통행. 아예 안내를 하는구나. 일반 통행으로.
이동 통로는 시계 반대 방향입니다.
아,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나서 밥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맛있겠다. 아, 그 말 하자마자 딱 이렇게 Beer and Snack이라고 가게가 딱 나오네. Beer and Snack. 오, 여기 이렇게 먹는 데가 있었구나. 사람들 좀 봐. 와, 대박. 솜사탕까지. 애들 솜사탕 먹으려고 막 기다리고 지금. <laughs> <laughs> 와, 벚꽃을, 오, 벚꽃에, 저렇게 또 하는구나. 야, 벚꽃 날리는다. 오, 와, 벚꽃 날리니까 또 이쁘다. 벚꽃 눈이네, 벚꽃 눈. 오, 잠깐, 피아노 소리가 들리는 건가? 뭔가 노랫소리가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벽도 이쁘게 꾸며놨네. 친다. 치려고 앉았어. <laughs> 오, 거리의 악사네, 거리의 악사. <laughs> 이쪽은 롯데월드 매직아일랜드 쪽. 이쪽이 훨씬 더 벚꽃이 많이 폈네. 저건 뭐지? 요즘에 오리 비슷한 게 신기한 게 생겼다. 옛날에 우리 오리발 탔던 그런 거 비슷하게 전동으로 이제 하는구나. 야, 세상 좋았다.
자, 드디어 자유로드로 올라갑니다. 오. <laughs> 아, 보기만 해도 재밌네. 아, 재밌어. 자유로드로. <laughs> 야, 저거 하나 잡아봐야 되겠다. 이야, 아, 잡았다. 아, 하늘에서 떨어지는 벚꽃 잡았습니다. <laughs> 아, 저거 꽃을 사서 끼신 분들도 있구나. 아, 즉석 사진. <laughs> 역시 물 들어올 때 노져야 돼. <laughs> 이야, 잡아라, 잡아라. 아이고, 못 잡았다. 벚꽃 잡고, 벚꽃 잡으려고. 오, 잡았다. 하하하. 낙하하는 벚꽃 잡기. 혼자 놀기의 진수를 보여주고 있어. 오, 뭐야. 휙 지나갔는데? 오, 나온다, 나온다. 오. <laughs> 아, 사람들 비명소리 듣는 게 왜 이렇게 재밌지? <laughs> 아, 여기 또 포토존 있었네. 아, 포토존에서 혼자서 셀카 찍어야 되겠다. 혼자서 셀카 찍기 하겠습니다. <laughs> 아, 진짜 혼자 놀기의 진수를 보여주는. 아, 좋다. 자, 또 이동해 봅시다. 줄 서서 찍는다. 줄 서서 사진. 스팟에서는 딱 줄 서서 사진 찍네요. 여기서 또 광고하시는 분도 계시네. 사랑하는 자요. <laughs> 아이고, 축제 기간. 아, 지금 4월 5일에서 4월 9일? 그렇구나. 그래서 이렇게 꾸며놓은 거였구나. 벚꽃을. 축제 기간이구나. 자, 어휴, 이제 벌써 한 바퀴 다 돌았네요. 오, 드디어 시작 장소로 왔습니다. 아, 한 바퀴 다 돌았다. I did it. <laughs> 한 바퀴 딱 도니까 딱 밥 먹을 시간에 맛있는 점심을 먹으러 가야 되겠습니다. 아, 뭐 먹어야 되나 근데. 자, 드디어 자전거 무사하군요. 아, 오늘도 산책 잘했습니다. 벚꽃 구경도 잘하고 정말 즐거운 시간 보내고 왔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